Welcome to 봉이네 월드. 오늘은 고기요리, 생선요리 모든 데 만능으로 필요한 생강술 담그려고 해요. 생강술 1분이면 만들 수 있거든요. 냄새나는 요리에 다 이용해 보시면 좋아요. 생강은 300g 준비했어요. 300g 준비하고, 청주는 요거는 700ml 짜리예요. 이거 준비하시고, 믹서기에다가 생강 300g 넣고요. 그 다음에 청주 700ml 넣고요. 이렇게 해서 갈아주면 요리가 다 끝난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통에다가 뚜껑 닫으시고 냉장고에다가 2, 3일 후에 바로 드셔도 돼요. 바로 이제 생강 요리, 생선 조림이라든지 수육이라든지 감자탕이라든지 할 때 이거 넣고 하시면 진짜 편하고 맛도 좋고 여러모로 좋거든요. 한번 이용하시고, 이거 하시다 보면 여기가 국물이 가라앉거든요. 위에 국물 쓰시고 이 건더기 남은 거에다가 이 술을 조금 더 리필해 갖고 또 쓰셔도 한 두 번 정도는 그 생강에다가 리필해서 쓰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이용해 보세요. 짠 짠!